우리한테는 레퍼런스가 없어요.
제가 이제껏 뭐 어떤 촬영을 하고 경험을 했던 것 중에서 좀 제일 힘들지 않았나.
되게 좀 충격이었죠.
도저히 엄두를 낼 수 없는 일이고.
아, 정말 일 분 일 초가 고통스럽더라고요.
지금은 우리가 너무 각박하게 살아서 잘 모르는 어떤 그런 감정들이 있어요. 예를 들면 아까도 얘기한 의리라든지 우정이라든지 뭐 인간에 대한 어떤 존경심이라고 해야 될까, 이런 것들이 굉장히 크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
엄청 차가운 공간에서 일어나는 따뜻한 이야기잖아요.
근데 결국은 이제 실화기 때문에 진정성, 진심을 담아서 잘 만들어 달라.
감압 체험이나 그러니까 고소에 적응하는 훈련이나 뭐 암벽 등반, 뭐 빙벽 등반 이런 것들을 배웠는데 사실은 뭐 흉내 낼 수도 없죠. 그분들이 이렇게 하시는 건 흉내 낼 수도 없는데 그래도 그래도 많이 좀 도움이 된 것 같아요.
상식적으로 이해가지 않는 어, 위험한 훈련을 받게 될 것이다. 겁을 많이 주시더라고요.
어, 정우랑 같이 백두대간 일 박 이 일 동안 산행도 하고, 물론 굉장히 힘들었는데, 근데 그, 지금 생각하면 그게 힘든 게 아니었어.
실질적인 촬영 장소는 이제 경기도의 양주와 그리고 이제 강원도의 영월 그리고 네팔 실제 이제 그 trekker들이 올라가는 에베레스트를 올라가기 위해서 하는 루트, 추가적으로 이제 저희가 몽블랑이라는 곳에서 이제 촬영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.
배우분들이 실제로 위험한 위치에 가서 연기를 했, 한 것을 가장 잘 담아내려면 아무래도 카메라도 그런 데 같이 있는 것이 좋잖아요.
형 히말라야, 히말라야, 형 히말라야.
그러니까 저희가 실제로 촬영을 한 게 어떻게 보면 원정을 떠난, 실제로 원정한 거랑 되게 비슷했던 거죠. 저희가 카트만두에 도착해서 또 루크라 공항이라는 곳까지 경비행기로 이동을 하고, 거기서 또 삼 일, 사 일을 걸어서 또 촬영장까지 가고.
저희가 있는 동안 한 팔 일 정도 어, 씻질 못하고 옷도 제대로 아, 못 갈아입고 많은 것이 좀 불편하긴 했지만,
제가 또 이 촬영팀에서 거의 또 막내예요. 음, 보통 또 막내들이 제일 또 신체적인 거나 <laughs> 정신적인 거나 제일 이렇게 강하고 또 건장한 모습을 또 이렇게 선배님들 앞에 또 보여줘야 된다는 그런 강박관념도 좀 있었던 것 같아요. 그거에 대한 이제 그것에서 오는 이제 그 미안함이랄까 죄송함이랄까 그런 것들이 제 자신을 좀 더 그 힘들게 했던 것 같고.
그러니까 저도 이제는 어느덧 보니까 선배가 되고 형이 되고 리더가 된 거예요. 일단 내가 지치면 안 되는 거고, 내가 힘들면 안 되는 거고, 밑에 있는 친구들이 보고 따라오고 같이 팀으로서 같이 움직이잖아요. 그게 아마 엄홍길 대장님이 느꼈던 그 감정들이랑 틀릴 게 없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보긴 했었어요.
그 배경이 산이 있지만 음, 그 산을 둘러싼 사람들의 이야기.
산을 통해서 많이 얻는다고 하지만 그거보다 더 많이 얻을 수 있는 건 사람과 사람을 통해서 얻는 거라고 생각해요.
뜨거운 열정과 뜨거운 우정으로 뭉쳐진
세상을 살아가는 진정성에 대해서.
추운 겨울에 또 가슴이 따뜻해지는.
그리고 대원들, 동료들 간의 또 뜨거운 우정을 정말 진하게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.
어, 실망하지 않으실 겁니다.
올겨울은 어, 영화 히말라야와 함께.
관객 여러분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 우리가 아주 기가 막히게 이쁘게 잘 이렇게 포장을 딱 해서 그 관객들 여러분들께 다 이렇게 한 분 한 분께 배달해 드릴 겁니다. 기대해 주세요.